구형이 설치된 차량이 왔습니다. 그대로 보여드리고 이 성능 개선을 다 시켜서 개조해 드릴 거고, 이게 한 5년 전에, 4, 5년 전에 설치해 드린 겁니다. 근처에 구형 모델. 오늘은 빼고 가셔야 돼. 설치를 내가 다시 저 손질해 놔 드릴 거고요. 며칠 있다가 오셔서 다시 해요. 왜냐, 얘 가치를 느껴보자고. 그래도 효과가 있었는지 없는지. 두 개만 달렸고 차량이 모하비 4, 5년 전에 다신 거예요. 저 모델은 다시 한번 찍지만, 예. 오늘은 내가 일부러 떼놓을 거고요. 저 성능 개선을 시켜드릴 거라고. 알았죠? 그거 다시 타시면 돼. 예. 요 정보로 쓰실 거니까. 예. 이 안에 카본도 꼈나 안 봐야 되는데. 이 안에 카본이 안 낀다고, 진짜. 이거, 이것 때문에. 쟤 때문에. 후벼봐야 돼. 이 안에. 증거라고. 아, 됐네, 사장님, 이거. 없네, 2,000원. 아, 나 또 딱 쳐버리냐. 이런. 아이고, 그것도 딱 꼈을까? 볼트 걸렸나 보다. 나와. 넘어, 나와, 지금, 나와, 지금. 아주 없는 게 조금 그만, 여기. 카본. 이것 때문에 달아야 돼, 사장님. 보이죠? 없는 거예요, 사장님, 참. 이것 때문에. 이게 없으면 얘가 와류를 안 치면 이 안에 꽉 찼을 거라고. 이 안에 카본이 낀다는 얘기를 하자고, 내가. 찍어밖에 조금 나오네. 아직 안 나온 게 아니지만. 들켰다는 얘기야. 이 안에 어떤 이게 후비면요, 이게 안 들어가. 맥혀갖고. 그래서 이거 갈으라고 하잖아. 가면. 센서 바꾼다. 뭐, 무슨 얘기 요즘 하잖아요, 다들. 지금 BMW가 왜 난리 났냐? 이 안에 카본이 낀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그 차를 내가 뜯어보지 않아서 말을 못하지만, 열 때문에 불나는 그 차. 열이 뭐냐? 여기, 이런 그대로 있다. 여기 터보가 여기 있다고. 이 사이가 너무 공간이 없어. 엔진 열이 너무 과해지니까 열이 나니까 다 타버리는 거지, 불났는다고. 우선 얘가 카본이 문제가 있을 상태로. 이 안에 때가 튼 게 타버린다고, 불나면, 엔진에. 더군다나 얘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지만 걔는 뭐라, 티타늄으로 만들었다, 이거 사장님. 티타늄을 플라스틱 종류로 만들었다고. 그래 불이 붙는 거야. 엔진 열이 안 식으니까. 요즘 여름인데 날이 얼마나 더웠어요. 이 본네트 닫아봐. 엄청나게 열 강하다고. 그러니까 배기에서 저기 나온 열이 식도 못하니까 엔진 불났다고 말하는 사람 저라니까. 이게 지금 자료가 됐으면 좋겠네. 그래서 이거 꽂는 이유가 좋은 게 뭐냐. 엔진 열도 식혀주는 거야. 와류 장치가 공기를 바꿔줘. 방법을 바꿔갖고. 단순성인 거를. 거기 여기 나온 거 보세요, 이분. 벤츠. 631 엔진이야. 775리터 놓고 230에서 240에 앵꼬된 차가 650 탄대잖아. 그 문소화 됐잖아, 문소화. 이거 빼고 가시라고 그랬더니 오늘은요. 예.